Can't go back to the beginning. Can't control what tomorrow will bring. But I know here in the middle is a place where you promised to be. I'm not enough unless you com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Cause all I want is all you ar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As I walk now through the valley, let your love rise above every fear. Like the sun shaping the shadow, in my weakness your glory appears. I'm not enough unless you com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Cause all I want is all you ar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I'm not enough unless you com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Cause all I want is all you ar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Not for a minute was I fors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Come, Holy Spirit, dry bones aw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Not for a minute was I fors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Oh, the Lord is in this place. Come, Holy Spirit, dry bones aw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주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1월 19일 월요일 아침 예배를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다같이 기도함으로 드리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을 깨우사 예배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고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무엇을 바라시고 원하시는지를 구별하고 분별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입니다. 13장 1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람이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가니 아브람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성하였더라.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브람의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음이니라. 그러므로 아브라함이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느니라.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네 목자나 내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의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아브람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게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롯이 아브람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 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아브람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멘. 오늘은 창세기 13장 1절에서 18절에 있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창세기 13장에는 이제 조카 롯과 아브람의 어느 땅을 살 것인가, 그것에 대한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아브람은 애굽에서 나와서 네게브라고 하는 지역으로 올라갑니다. 여기서 올라왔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어떤 지리적 이동이자 영적 회복을 암시하는 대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는 실패 땅 애굽을 떠나 이전에 단을 쌓았던 곳, 그것이 바로 베델이었죠. 베델과 아이 사이로 돌아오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고 말하는데 이것은 회개와 재헌신의 예배임을 이야기합니다.
여호와를 불렀더라. 당시의 사람들이 여호와를 불렀더라 라고 하는 것은 당시의 회복적 의미를 띠고 있는 것입니다. 아담의 아들이었던 셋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 아들 에노스를 낳자 그 에노스에 대한 평가를 이렇게 했습니다. 드디어 여호와를 부르기 시작했더라. 척박한 땅에서 하나님을 부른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우리의 신앙, 우리의 마음이 다시 하나님을 향하기 시작했다는 표현이죠. 그전에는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을 부르지 않았던 자가 다시 하나님을 부르기 시작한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도 넘어지고 실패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실패 자체가 아니라 실패 이후에도 내가 어디로 돌아가고 있느냐라는 것이죠. 그곳으로 돌아간다면, 하나님 앞으로 돌아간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실패로 견주하지 않고 다시 하나님 앞에서의 시작으로 보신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애굽의 풍요가 아니라 다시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았던 것, 베델과 아이 사이로 돌아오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럼 그를 보고 어떻게 할까요? 책망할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를 실패 넘어졌던 자리에서 다시 회복의 자리로 부르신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길을 잘못 들었습니다. 내비게이션을 키고 가다가요. 그러면 내비게이션이 욕하나요? 아니죠. 다시 경로를, 목적지를 재설정하게 됩니다. 자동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세워놓은 어떤 그 목적지를 향해 우리가 잘못 들어간다 하더라도 다시 재설정, 자동적으로 재설정해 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우리의 실패를 끝으로 삼지 않으십니다. 다시 한번 재설정해서 다시 그곳으로 돌아가게 하신다는 것이죠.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예배했던 그 제단 그곳으로 다시 하나님이 부르셨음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아, 나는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가 없는 것이구나. 다시 제단으로 방향을 돌이켰다는 것, 재설정했다는 것 상당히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넘어진 것 같고 실패한 것 같고 무너진 것 같아도 다시 하나님의 제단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이런 관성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쪽으로 가는 것입니다. 무너졌으면 하나님이 나 보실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오는 것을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 여러분, 삐까번쩍한 제사가 아닙니다. 멋진 찬양팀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상한 심령, 상한 마음을 원하신다 그러셨어요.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죄된 모습 그대로. 하나님은 이 땅에 죄인을 찾으러 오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너진 자리에서 다시 하나님이 계신 그 방향으로 우리의 몸을 돌이키는 것, 그 시작하는 것 하나만으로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진정한 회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다시 예배의 자리, 말씀의 자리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벌써 말씀 읽기 이렇게 시작한 사람들이 있는데 거기에 벌써 19일이 지났습니다. 벌써 19일째 못 읽은 사람도 있고 그리고 며칠 못 읽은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항상 기억하십시오. 아, 다시 읽어야 되겠구나. 읽고 시작해야겠구나. 다시 그쪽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러한 마음을 가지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무너졌던 자리에서 다시 하나님의 방향으로 돌이키시려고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못된 선택, 나의 어떤 판단과 생각으로 그 행실을 무너뜨렸다면 하나님은 다시 우리를 끌어다가 하나님이 원래 계획해 놓으셨던 그 목적지로 향해 끌어다 놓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 앞에 여러분 철저히 엎드리십시오. 그것이 바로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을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질 것입니다. 이어서 그 아브람과 롯은 너무 많은 재물이 생겼습니다. 그가 다루었던 그 가족들과 또 조카 롯이 데리고 있었던 가족들이 너무나도 많아졌죠. 5절에 보니까 아브람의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다. 아브람과 조카 롯 모두 가축과 재물이 많아졌습니다. 그 결과 무슨 일이 벌어졌어요? 7절에 보니까 아브람의 가축 목자, 조카 롯의 가축 목자가 서로 다툼이 생겼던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문제의 원인은 죄가 아니라 번성이었습니다. 그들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들이 서로 다투기 시작했더라라고 성경은 말하지 않고 번성이었던 거예요. 또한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 그 사람들도 그 땅에 거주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언급을 8절부터 또 하기 시작하죠. 여러분, 이러한 언급, 이러한 갈등이 공적인 증거의 문제점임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십니다. 언제나 평안을 자동적으로 보장하지는 않으세요. 그러나 일단 복도 주시고 다 주세요. 그러나 그 복을 감당할 영적 그릇이 준비되지 않으면 복이 오히려 갈등의 원인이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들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아브람도 복 받았고 조카 롯도 복을 받았어요.
당시에 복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땅 크기 혹은 가축의 양 그리고 가족의 양으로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많은 것을 주셨다는 것은 그만큼 그것을 보호하고 관리할 수 있는 영역을 주셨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들이 그것을 관리할 수 있을 만큼의 영토를 갖지 못하자 사람들은 거기서 다투고 싸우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런 갈등, 복의 그릇을 키우지 못한 갈등, 특히 공동체 안에서도 이런 다툼은 세상 앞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가리게 된다는 사실도 알고 있어야 합니다. 맞아요. 공동체 안에서, 교회 안에서의 다툼은 세상에 그닥 덕이 되지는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의 성장, 또 어떤 조직의 성장, 특히나 빠른 성장하는 교회일수록 더 그런 다툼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바로 이런 문제는 갈등의 존재가 아니라 갈등을 다루는 방식을 우리들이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 어떻게 이것을 잠재워야 할까? 여러분, 아브라함의 선택은 무엇이었습니까? 8절부터 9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 아니냐? 너나 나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일단 아브라함은 우리 다투지 말자라고 하는 결론을 내립니다. 그러면서 9절에 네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아브라함은 연장자였죠. 조카 롯보다 좀 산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사람임에도 롯에게 먼저 선택권을 주는 거예요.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할 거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겠다. 이런 말은 권리 포기임과 동시에 믿음의 선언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가장 좋은 길을 주실 것이다. 너가 무엇을 선택하든 하나님께서 주셨던 약속은 흐트러짐 없이 이루어질 것이다. 이것은 어떤 인간적 손해를 감수하면서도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는 아브라함의 태도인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약속하셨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양보하세요, 무조건 양보하세요, 이러한 뜻만 담겨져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든 하나님의 경륜과 하나님의 계획에 맞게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그 하나님을 믿는 것이 바로 여러분 믿음인 것입니다. 믿음은 항상 더 가지는 것, 내가 더 좋은 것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기꺼이 양보하는 용기도 더해줘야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이 땅을 믿지 않았고 오직 약속하신 하나님을 믿었다는 거예요. 풍성한 땅, 풍부한 땅, 뭔가 좀 괜찮아 보이는 땅, 우리의 가족, 우리의 가축이 거하기에 좋은 땅을 믿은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믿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여러분, 이 땅에 진짜 부자는 어떤 것이 부자일까요? 돈이 많은 게 부자일까요? 큰 집, 큰 차, 좋은 차, 넓은 곳, 그것이 부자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는 자가 진짜 부한 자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부와 재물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과 삶에서 갈등의 영역들이 올 때에 생각해 보십시오. 다투는 것을 선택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올바른 판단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다투는 것보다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을 원하십니다. 더욱이 하나님 쪽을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떠한 결과를 원하시는가? 하나님의 말씀에 빗대어서 우리가 그것을 이 땅 가운데 실천하면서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때 롯의 선택은 무엇이었습니까? 롯은 보이는 것, 그냥 끌린 대로 한쪽을 선택했습니다. 롯은 눈을 들어서 요단 쪽을 바라보았고 애굽같이 물이 풍부한 땅을 선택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본문은 즉시 소돔 사람들의 악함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외형적인 번영과 도덕적 타락의 대비를 보여주는 것이죠. 즉 롯의 선택은, 롯의 기준은 보이는 유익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10절 보십시오. 이에 롯이 눈을 들어서 요단 지역을 바라본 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롯이 눈을 들어 보았다. 여러분, 이 포인트를 보셔야 합니다. 눈을 들어 본 곳은 풍요, 눈을 들어 본 곳은 물, 풍부한 그 땅을 보았다라는 거예요. 롯은 계산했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신뢰했던 것이었죠. 믿음 없는 선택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단기간만 보는 것입니다. 그것만 보고 결국 거기에서 실패하고 무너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성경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기 전이었더라. 이 땅은 멸망되도록 예정되어져 있던 땅이었던 거예요. 왜? 그 안에 죄악이 가득했기 때문에. 롯은 풍부한 것은 보았지만 그 땅에 죄가 가득했던 것은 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겉으로는 번지르르 하지만 기초가 무너진 건물은 언젠가 붕괴되는 것처럼 이 소돔과 고모라 땅, 조카 롯이 보았던 땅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겉만 번지르르한 것보다 힘들고 어려워도 내실을 다지면서 말씀으로 굳건해지는 선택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2026년 묵상 목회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더욱더 바라보기 위해 큐티 말씀 묵상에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야, 이거 왜 이렇게 안 되나 싶을 거예요. 그러나 하루하루 지속하고 반복하고 숙달해 가는 것입니다. 한 번에 잘 되는 사람은 없습니다. 안 되니까 훈련하는 것이고 안 되니까 이것이 바로 신앙인 거예요. 신앙은 쉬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쪽을 선택한다는 것이 여러분 쉬운 게 아니에요. 내 눈에 보기 좋은 곳을 선택하는 게 쉽지, 어떻게 나랑 안 맞고 나랑은 불편하고 어떻게 그런 것을 선택하는 것이 쉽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눈에 보기 좋은 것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이다. 신뢰하는 것. 조카 롯은 땅을 신뢰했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신뢰했던 것입니다. 나의 가정과 나의 직장과 여러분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도 이러한 방법을 가리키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은 아브라함 조카 롯이 선택한 그 땅을 롯을 보내고 아브라함에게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롯이 떠난 후에 말씀하시는 거예요. 14절에 보니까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롯이 떠난 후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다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눈을 들어서 보라. 하나님의 명령은 롯의 눈을 들어 본 것과는 완전히 대조되는 명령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더 넓은 땅과 영원한 약속을 주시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 조카 롯이 봤을 때 그 땅은 풍부했고 물이 가득했다고 그러지만 아브라함이 본 땅은 어땠을까요? 척박한 겁니다. 야, 이 광야에서 내가 뭐 하나. 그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눈을 들어서 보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데 볼 게 뭐가 있나. 그러나 아브라함은 보는 겁니다. 거기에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 이거 정말 아닌 것 같지? 그러나 아브라함아, 네 눈을 들어서 보아라. 이 땅 내가 너에게 줄 거고 이 땅에 영원히 너희의 백성들이 살 거다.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줄 것이다. 네가 보이는 이 땅 말이야. 여러분, 아브라함에게는 지금 당장 보이는 건 없지만 그 이후 미래를 말씀하십니다. 너 지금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장차 이 땅 네 자손에게 영원히 줄 거다. 여러분, 이 말씀은 뭐와도 같습니까? 우리의 인생 가운데 살아가는데, 우리의 삶의 신앙으로 나아가는데 정말 힘들고 어렵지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무개야, 눈을 들어서 봐라. 이 땅을 봐라. 네 삶을 봐라.
내가 장차 너에게 천국을 약속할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늘의 삶에서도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척박해 보이고 아닌 것 같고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눈을 들어 보는 이곳, 이 땅을 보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삶을 살아가라. 거기에서 승부를 보아라. 거기에서 내 뜻을 펼쳐라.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마음으로 우리는 이 땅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조카 롯은 눈을 들어서 보았습니다. 풍요롭고 풍족한 곳을 선택했죠. 어찌 보면 세상 사람들이 선택하는 당연한 선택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 눈을 들어봅니다. 육체적인 눈으로 시야에 들어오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지만 하나님은 롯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그 땅을 풍요롭게 할 거고 그 땅을 내 자손들에게 줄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금도 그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오늘의 내 삶이 척박해 보이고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주님 안에서 주님만을 신뢰하는, 이 땅과 이 세상을 바라보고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만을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하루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가 눈을 들어 보았을 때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어떻게 해야 될까 싶을 만큼 척박하기도 합니다. 이것이 가능할까 싶기도 하지만 우리는 늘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힘들고 어려운 길이라 할지라도 거기서 주님을 신뢰하는 마음을 갖고 승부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을 따를 때에 주님이 나에게 주시는 그 은혜는 지금보다 저 미래, 저 앞에 더 큰 은혜가 기다리고 있는 줄로 믿사오니 지금 힘들고 어려워도 이 길을 걸어가게 하시고 불가능한 것 같아도 그 길을 선택하여 주의 영광 나타내는 우리의 삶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하루도 승리케 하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세요.